네, 이번에는 2013년 1회 기출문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1번 혼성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혼성주는 주로 증류주 또는 주정에다가 초금 모피 등 그리고 당분 이런 것들을 넣어서 만드는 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성주 또는 리큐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 집에서 담그는 담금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실을 만들 때 매실이라는 열매를 넣고 설탕을 붓고 35도짜리 소주를 붓죠. 그러한 과정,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혼성주라고 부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발효주라는 것이 틀렸죠. 증류주 혹은 주정이 대부분입니다. 커피 향미를 평가하는 순서, 이건 여러분들 아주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코로 향을 맡아야 되겠고, 또 입으로 맛을 보고, 그리고 나서 입안의 느낌, 촉각이 되겠죠. 그래서 후각, 미각, 촉각 순이 되겠습니다. 3번 혼성주에 대한 해당되는 것은, 자, 이런 문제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은 몇 문제씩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봐두셔야 되겠습니다. Beer, Drambuie, 올메카, 그라브. 자, 여기서 보시면 혼성주가 해당되는 것은 Drambuie. 자, Drambuie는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사람을 만족시키는 음료, 스카치 위스키에 꿀을 넣어서 만드는 그런 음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비어, 맥주는 양조주, 혼성주가 되죠. 그리고 올메카는 데킬라가 되겠고, 그래서 증류주가 되죠. 그리고 그라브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와인이기 때문에 양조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과 4번은 양조주, 그 다음에 3번 올메카는 데킬라니까 증류주가 되겠습니다. 자, blended 위스키가 아닌 것은, 거의 blended 위스키가 아닌 것은 이란 문제는 몰트 위스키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조주기능사 문제에는 대부분 맥켈란 아니면 글렌피딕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맥켈란 또는 글렌피딕을 찾는 문제입니다. 5번 증류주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 문제도 아주 일반적인 기본적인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증류주 그러면 역시 6대 증류주, 럼, 진, 보드카, 데킬라, 위스키, 브랜디에다가 아쿠아비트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아닌 것은, 자, 맥주는 양조주가 되겠죠. 리큐르가 아닌 것은, 자, 이번 회차에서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리큐르가 아닌 것은 베네딕틴, 아니세트, 오지에, 압생트. 오지에는 꼬냑의 일종입니다. 따라서 증류주가 되겠지요. 자, 그 다음 브랜디와 꼬냑에 대한 설명인데 이건 아주 좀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자, 여기서는 꼬냑은 프랑스의 꼬냑 지방에서 만들었다. 그래서 와인을 증류한 것이 브랜디지요. 그 브랜디 중에서 프랑스의 꼬냑이 보르도 위에 있습니다. 보르도 위에 있는 꼬냑 지방에서 만들어진 것이 꼬냑, 그리고 보르도 아래에 있는 알마냑 지방에서 만들어진 것이 알마냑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프랑스 밑에 스페인이 있죠. 그래서 처음 브랜디가 만들어졌던 곳이 프랑스에서는 알마냑 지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마냑 지방 사람들의 알마냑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합니다. 자, 8번처럼 다음 중 아메리칸 위스키, 미국 위스키가 아닌 것은, 다음 중 캐나다 위스키인 것은, 이런 문제들이 등장을 하게 돼 있지요. 그래서 미국 위스키가 아닌 것은 보시면 여기서는 제임슨. 자, 제임슨은 아이리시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위스키 문제에서 사실 제임슨이 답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임슨 아이리시 위스키만 알아두셔도 상당히 많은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술 중에서 증류주, 여기서는 문배주가 증류주가 되겠죠. 문배 향이 난다. 그래서 문배주가 되겠습니다. 증류주. 다음 그 종류가 다른 하나는 뭐 전부 커피가 붙었는데 이 중에서 아이리시 커피는 이것은 칵테일이 되겠죠. 다른 것은 뭐 커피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아이리시 커피는 칵테일의 일종입니다. 자, 12번 보시면 이게 바로 bouchonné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로는 corky라고 하는데 bouchonné에 대한 설명이죠. 그 다음에 브랜디 제조 공정에서 열탕 소독한 white oak barrel에 담기 전에 화이트 와인을 채워서 유해한 색소나 이물질을 제거하게 됩니다. 자, 14번을 보시면 탄산음료 CO2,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역할이 아닌 것은 나머지 맞습니다. 탄산음료가 잘 변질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미생물의 발육을 이 이산화탄소가 억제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자, 단맛과 부드러운 맛은 아니죠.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서 뭐 달아지거나 부드러워지는 것은 아닌 거죠. 다음 15번도 자주 등장을 하는 문제입니다. 차의 분류가 옳게 연결된 것은, 그래서 발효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불발효차부터 반발효차, 발효차, 후발효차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옳게 연결된 것은, 그러면 자, 보시면 발효차 얼그레이는 맞죠? 자, 요거는 맞습니다. 자, 불발효차 그러면 요거는 녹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반발효차 그러면 요건 자스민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발효차 그러면 요거는 보이차가 되겠습니다. 발효 정도에 따른 분류를 여러분 짝짓기 문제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셰리 숙성에 있어서 솔레라 시스템, 통을 몇 단으로 쌓아서 제일 밑에 있는 단을 우리가 솔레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시켜두고 반자동의 블렌딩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밑에 있는 걸 빼면 위에 게 자동으로 내려와서 또 블렌딩이 되겠죠.
자, 자주 등장하는 문제입니다. 상면 발효 맥주, 상면 발효 맥주 그러면 여러분 에일, 스타우트, 포터만 알고 계시면 되죠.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모든 문제를 다 푸실 수가 있습니다. 상면 발효 맥주 그러면 에일, 스타우트, 포터. 자, 원료를 묻는 문제 중요하죠. 항상 나옵니다. 럼의 주원료 그러면 사탕수수 또는 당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탕수수와 당밀. 자, 이거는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 단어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영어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sugar cane 또는 molasses가 바로 럼의 주 원료가 되겠습니다. 자, 리큐르 즉 혼성주의 제조 방법, 증류법, 에센스법, 침출법, 여과법이 되겠죠. 그래서 증류법, 에센스법, 침출법, 여과법이기 때문에 다음에서 설명하는 프랑스의 기후는 자, 보르도가 나오죠. 그럼 보르도, 꼬냑, 알마냑 나오면 대서양 연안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1% 알코올을 만들기 위해서 대략 리터당 16.5g의 당분이 필요하다라는 거, 요거는 좀 그냥 외워두시면 되겠고, 저온 살균되어서 저장 가능한 맥주 바로 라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agern이라는 저장하다에서 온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토닉 워터에 대한 설명. 토닉 워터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역시 키닌에 키닌이 들어갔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머지는 다 맞고 주로 구연산 감미료, 커피향 이런 건 틀렸죠. 자, 25번 자주 등장하는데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생강 그러면 진저잖아요. 그래서 진저엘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늘 그냥 간단하게 생강이니까 진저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진저엘 넣어서 만드는 대표적인 칵테일이 모스코 뮬이라는 칵테일이 있죠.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그러면 아쿠아비트. 자, 아쿠아가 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원은 생명의 물입니다. 자, 27번은 리큐어 종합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멕시코산 커피 리큐어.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좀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멕시코산 커피 리큐어 그러면 깔루아가 되겠죠. 그리고 야생 오얏, 저게 바로 슬로진, 슬로베리를 사용한 슬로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70가지, 그러면 캄파리, 빨간색 캄파리 이런 것들이 키워드가 되겠죠. 자, 모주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모주는 전주지방, 여러분들 전주에 가시면 아마 한두 잔씩 드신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전주지방에서 8가지 막걸리에 8가지 한약재를 넣어서 만든 그런 음료가 되겠습니다. 자, 와인을 분류하는 방법 연결이 틀린 것은 스파클링 와인. 스파클링 와인은 알코올 유무가 아니라 탄산가스 유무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것은 스파클링 와인은 알코올 유무가 아니라 탄산가스 유무. 나머지는 다 맞죠. Dry는 not sweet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dry sweet는 마시고, aperitif 식전이니까 식사용도, 그리고 rosé, red, white 이거는 색깔이 되겠습니다.
자, 30번은 자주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자주 등장하는데 많이들 틀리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감미 와인, 즉 sweet 와인을 만드는 방법이 아닌 것은, 공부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sweet 와인을 만드는 거니까 일단 설탕을 넣어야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3번을 제외하고 답을 찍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답은 3번이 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1번 귀부 포도를 사용하는 방법, 이게 바로 귀부 와인이죠. 대표적으로 귀부 와인입니다. 귀하게 부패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otrytis cinerea라는 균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이고, 대표적인 게 바로 샤또 디겜 같은 와인이 있겠습니다. 발효 도중 알코올을 강화하면, 자, 발효 도중이라는 것은 효모가 당을 먹고 알코올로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알코올을 확 넣어버리면 효모가 죽어버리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sweet한 와인이 바로 포트 와인입니다. 대표적으로 포트 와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햇볕에 말린 포도, 여러분들 건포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분을 날려버리니까 아주 당분 덩어리가 되겠죠. 그래서 sweet한 와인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우리가 건조 와인이라고 합니다. 자, 발효 시 설탕을 첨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효모에 먹이를 주는 거죠. 그러면 알코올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sweet한 와인을 만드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31번은 토디에 대한 설명이죠. 토디에 대한 설명이고, 32번 믹싱 글라스, 그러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strainer입니다. 믹싱 글라스에 얼음과 재료를 넣고 칵테일을 만든 다음에 strainer를 꽂아서, 자, strainer를 꽂아서 얼음을 걸러서 액체만 따르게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방식이 바로 stir라는 기법이고, 대표적인 게 마티니, 맨하탄, 깁슨, 롬로이라는 칵테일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portable bar라는 것은, portable이라는 것은 움직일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34번은 어떤 기물에 대한 설명이냐면 와인병의 침전물, 자, 침전물을 걸러내는 게 바로 decanter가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침전물을 걸러내는 행위를 decanting이라고 합니다. 자, 35번 바텐더의 직무가 아닌 것은, 자, 이건 좀 헷갈리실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읽어보시면 다 맞거든요. 그런데 이 직무라는 단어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직무, 직무가 아닌 것은, 그래서 고객이 바 카운터에 있을 때 항상 서 있어야 되는 것이 직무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사무직원들은 반드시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된다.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된다가 직무는 아닌 거죠. 자, 36번 자주 등장합니다. 생맥주의 취급 요령 중 틀린 것은, 보시면 나머지는 다 맞고, 자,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입고 순서와 관계없이가 아니죠. 입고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선입, 선출, FIFO라 그래서 선입, 선출의 원칙을 적용해야 되죠. 그래서 먼저 입고된 것을 먼저 출고시켜야 한다.
바 카운터의 요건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정답은 2번인데 카운터가 너무 넓으면 어떻게 될까요? 손님하고 거리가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대화하기도 힘들어지고 서비스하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자, 이건 싱가포르 슬링에 대한 레시피를 묻는 문제가 되겠고, 자, 주장에서 기물의 취급 방법 여러분 좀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빈티지. 자, 이 문제는 자주 출제가 됩니다. 와인의 빈티지. 와인의 빈티지라는 것은 와인병에 적혀있는 연도 여러분들 적혀있죠. 빈티지라는 것은 포도의 수확 연도를 적어 놓은 겁니다. 따라서 2019라고 적혀 있으면 2019년도 가을에 딴 포도로 만든 와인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스파클링 와인 서비스 방법 보시면 천천히 오픈하셔야 되겠고, 반드시 뻥 소리가 나게, 뻥 소리가 난다는 것은 갑작스러운 기압 변화입니다. 와인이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와인을 오픈할 때는 조심해서, 또 이게 또 매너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주장에서 주문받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쭉 한번 읽어보시면 가능한 빨리 주문을 받는다. 분위기나 계절에 어울리는 음료를 추천한다. 맞죠? 추가 주문은 잔이 비었을 때 받는다. 자, 이게 틀렸습니다. 주문은 잔이 비기 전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잔이 비기 전에 한 잔 더 하실지 고객에게 여쭤보는 것이 바로 서비스다, 서비스의 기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칵테일 글라스를 어디를 잡느냐, 스템이 있죠. 그래서 스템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46번도 자주 등장합니다. 자, 46번을 보시면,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소믈리에의 역할로 틀린 것은 손님의 취향과 음식과의 조화, 예산 등에 따라 와인을 추천한다. 맞죠? 주문한 와인은 먼저 여성에게. 자, 이게 틀렸습니다. 주문한 와인은 먼저 여성이 아니라 누구에게? 호스트에게. 자, 여기서 말하는 게 바로 호스트 tasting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문한 와인은 먼저 여성이 아니라 호스트에게. 자, 이게 바로 호스트 tasting이죠. 보통 여성과 남성이 데이트를 할 때는 남성이 호스트 tasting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와인이 변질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변질 유무를 판단하신 겁니다. 그리고 호스트 tasting 끝나면 그 다음부터 따를 때는 여성 먼저, 그 다음에 남성, 제일 마지막에 호스트를 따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회차의 중요한 문제들을 여러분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